네, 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의 리보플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위치한 뉴코리아씨씨에 왔습니다. 네, 인코스 십 번 홀 파포홀입니다. 내리막 파포홀이고요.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됩니다. 보시면은 여기 내리막이라서 어, 그린이 바로, 바로 보이지 않는데 페어웨이 좌우측에 이렇게 벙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리보다는 방향성 주의하셔서 가운데로 똑바로 공략하는 게 좋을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페어웨이 좌우측에 벙커가 있고요. 티샷만 잘 맞으면 어프로치 거리만 남는 짧은 홀입니다. 어, 투그린 시스템인데 오늘은 우측 그린 사용하고 있고, 그린 우측과 중앙의 벙커 주의해서 가운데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인코스 십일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상당히 긴 파쓰리 홀이고요. 보시면은 여기서 벙커가 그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 실제로 가보면 벙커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벙커를 무조건 피해서 공략하셔야 되고, 핀 바로 보지 말고 벙커 벙커 사이나 벙커를 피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예, 좌그린 좌측에 있는 벙커 이렇게 길게 쭉 늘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은 좌그린을 사용 중인데 이렇게 입구 왼쪽에 언덕에 있는 살짝 오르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직선 형태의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우측은 넘어가서 칠 수 있고요. 좌측은 해저드 처리된 홀입니다. 어, 짧은 미들홀이라 어, 가운데로 공략하는 게 좋은데, 티샷은 좌우측 벙커 주의해서 중앙보다 살짝 우측으로 공략하는 게 세컨 공략하기 좀 더 용이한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그린까지는 계속 오르막이 이어지는 홀이고요. 네, 보시면 여기서 벙커가 잘 안 보이는데 그린 사이에 있는 벙커와 좌우측에 벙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진 않지만 벙커 위치 미리 감안하셔서 그린 중앙으로 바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중앙에 있는 이런 벙커고요. 만약에 좌그린을 사용해서 중앙 벙커에 빠진다면 턱이 상당히 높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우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형태 살짝 왼쪽이 높은 라이로 되어 있는 그린입니다. 좌측으로 살짝 꺾인 파파이브 홀입니다. 어, 좌우측에는 특별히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넘어가서 치셔도 되는 홀이고요. 예, 보시면은 중앙보다는 티샷 우측으로 공략하는 게 안전한 홀이고, 두 번째 분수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제일 좋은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중앙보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 이 언, 왼쪽에 있는 언덕에 가려서 잘 시야가 확보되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는 오-, 오른쪽은 다시 또 오비 구역으로 변하는 홀입니다. 그래서 우측 주의하셔서, 어, 저 능선을 바로 넘겨서 핀보다 좌측 보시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서드 샷 지역이고 이렇게 중간에 undulation이 있는 언덕을 넘어가면은 다시 내리막 형태로 그린이 펼쳐졌습니다. 중간에 실개천 하나 있으니 또 주의하셔야 되고, 그린 그린 사이에 있는 벙커와 우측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그린 중앙 사이에 있는 벙커 이렇게 턱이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네, 우측 그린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오르막 형태의 평, 평이한 그린입니다. 네, 십사 번 홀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좌-, 우측은 오비 처리된 홀이고요. 예, 보시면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이기 때문에, 어, 중앙을 보시는 것보다는 살짝 왼쪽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티샷은 왼쪽에 있는 나무 우측 끝으로 보내는 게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그린까지는 오르막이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거의 두 클럽 이상 길게 보셔야 될 홀이고요. 어, 중앙에 저렇게 가운데 있는 벙커와 우측 벙커 주위에서 벙커 벙커 사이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사이에 이렇게 벙커 하나 깊게 돼 있고요. 우측에도 이렇게 벙커 하나 있습니다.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그린이고 중간에 마운드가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살짝 오르막 형태의 파쓰리 홀입니다. 예, 역시 그린 사이에 벙커 있고 좌우측에 벙커 있는 형태입니다. 네, 오르막 감안하셔서, 어, 벙커 벙커 사이로 공략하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그린 그린 사이 벙커 이렇게 턱이 상당히 깊고요. 우측에도 이렇게 벙커가 꽤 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형태의 평이한, 어, 라인입니다. 네, 십육 번 홀 파포 홀입니다. 내리막 파포 홀이고요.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됩니다. 역시 내리막 때문에 그린이 보이지 않아 타겟 에이밍이 중요한데 티샷 방향은 저 중앙에 보이는 레미콘 공장 방향이 가장 베스트 공략 지점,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점입니다. 여기 내리막이 상당히 심한 홀이고요. 보시면은, 어, 그린 절반은 저렇게 벙커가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핀이 저 벙커에 가려 있는 경우에는, 어, 핀 바로 보지 마시고 왼쪽으로 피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에 이렇게 벙커는 턱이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네, 우측 그린은 초입은 살짝 내리막이었는데 뒤쪽 다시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홀입니다. 예, 인코스 십칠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우측은 뭐 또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나가서 치시면 되는 홀이고요. 어, 보시면은 오르막이 꽤 심한 우도그렉 홀이라, 어, 티샷은 저기 우측에 있는 벙커 왼쪽 끝 방향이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이렇게 왼쪽에 벙커까지 있어서 페어웨이가 상당히 좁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은 오르막이 쭉 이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긴 채로 공략하는 게 좋고, 어, 중앙에 있는 벙커 방향으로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가기 전에 이렇게 중앙에 벙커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어, 여기서도 그린까지는 상당히 오르막이 꽤 심합니다. 그래서 한 클럽이나 두 클럽 이상 길게 보시고 벙커 위치 미리 확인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우측과 이렇게 좌측에 벙커 이렇게 돼 있고, 네, 그린은 이렇게 우측이 살짝 높은 완만한 오르막 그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코스 마지막 홀 파포 홀입니다. 어, 우측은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네, 보시면은 경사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어, 라인입니다. 그래서, 어, 티샷은 중앙보다 우측 보시는 게 좋고 상당히 긴 홀이라, 어, 티샷이 가장 중요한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그린까지는 다시 오르막이 꽤 있기 때문에 한 클럽 이상 길게 보셔야 될 홀이고, 역시 그린 사이에 있는 벙커 피해서, 어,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그린 그린 사이에 이렇게 벙커 있고요. 우측이 살짝 높은 형태의 오르막 그린입니다.